사기꾼들하고 같이 해먹는 거예요. 석유공사. 예, 이 공기업에 다니는 자들 정말 악질들이 많거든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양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물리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정부 들어와서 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 기술평가 전문 기업인 미국의 액트지오사의 물리탐사 심층 분석을 맡겼습니다. 최근에 최대 백사십억 배럴에 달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과가 나왔고 유수 연구기관과 전문가들 검증도 거쳤습니다. 이는 구십 년대 후반에 발견된 동해가스전의 삼백 배가 넘는 규모이고 우리나라 전체가 천연가스는 최대 이십구 년, 석유는 최대 사 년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판단됩니다. 저는 오늘 산업통상자원부의 동해 심해 석유가스전에 대한 탐사 시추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Uh, the answer is yes, but I cannot expand on that, right? Because I'm under confidentiality agreement with K N O C.
실제 예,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어, 도대체 액트지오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 아브레우 박스는 왜 왔을까? 거기에다가 느닷없이 저때가 바로 한 아프리카 정상회의 하다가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 국정브리핑 일 호였습니다. 국정브리핑 일 호. 아마 저게 처음이자 마지막 국정브리핑이었던 것 같은데, 예, 동해 영일만에서 석유가 나온다. 박정희 정권 이후에 처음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대국민 사기극을 예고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관련해서 어, 한국석유공사가 윤석열 정부 그야말로 핵심 사업이었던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사업인 대왕고래 프로젝트 첫 탐사 시추를 통해서 획득한 시료를 정밀 분석했더니 경제성이 있는 수준의 가스 어, 회수는 불가능이다라는 결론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어제 국회 산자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송재봉 의원실이 석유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 대왕고래 유망구조, 그러니까 석유나 가스 등이 이제 나올 수 있는 자원이 있을 것으로 예측되는 예상되는 지층 구조를 말하는 건데요. 어, 이 유망구조의 존재 및 특성은 시추 전에는 예상하고 비슷했지만 가스 포화도가 예상과 달리 매우 낮은 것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나 당시에 굉장히 많은 의혹이 제기가 됐었죠. 왜 느닷없이 영일만에서 석유가 나온다고 하는 거지? 이걸로 혹시 또 시선 돌리기 하는 거 아니야? 국민들을 현혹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여론조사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니까 아, 저걸로 대구 경북 지역에 또는 피케이 지역에 영남권 지역에 환심을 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라는 의혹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아까 봤지만 지금 다시 생각해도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네, 액트지오라는 회사는 세금조차 제대로 내지도 못하는 일 인 기업이었고, 그 사진 띄워주실 수 있나요? 가정집. 예, 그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업을, 석유 시추 사업을 하는 회사에 저런 가정집에서 한다라는 것이고, 더 기가 막힌 것은 이 아브레우 박사가 와서 설명을 하고 최고의 전문가라고 하지만 실제 이 사람 한 사람을 믿고 이렇게 엄청난 어, 일을 맡겨도 되는 것이냐라는 비판이 상당했었습니다. 어, 관련해서 이런 사실들이 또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올 이월까지 단독으로 일곱 개의 유망구조 가운데 가장 기대가 컸던 게 바로 대왕고래 프로젝트였는데, 여기에서 일 차 시추를 했는데 어, 취득된 시료를 전문업체에 의뢰해서 정밀 분석을 해보니 경제성이 영 퍼센트였다는 거예요. 영 퍼센트. 그러면 이 시추를 하는데 들어간 예산이 얼마냐? 약 천이백억 원을 들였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내란수괴가 마치 석유가 엄청나게 콸콸콸 나올 것처럼 저렇게 긴급 브리핑을 통해서 발표를 하고 우리가 거의 부자 됐습니다. 이제 우리도 원유 산유국이 됐어요. 뭐 이런 수준으로 주장을 했지만 결국에는 이 헛된 사업에 무려 천이백억 원이나 되는 우리 국민 소중한 세금을 쓰고 끝난 거다. 이렇게밖에는 볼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당시 윤석열 정권의 안덕근 산자부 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왕고래 시추가 실패는 했지만 시료를 분석해서 추후 시추의 정확도를 높이겠다. 이렇게 했는데요. 실제로 국민들의 신뢰만 크게 훼손한 거 아닌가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지금부터는 더불어민주당 송재봉 의원을 직접 전화로 연결해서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실체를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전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온 겁니까, 의원님?
예. 어, 우선 뭐 많은 국민들이 사실 걱정하고 우려가 있었는데 정부가 강행을 했죠.
네.
그래서 윤석열 정권 시절에 그래서 일 차 시추를 했는데 그 시추 결과 정민, 정밀 이제 분석 결과가 나왔거든요.
네. 네.
그 결과 어, 이 대왕고래 가장 그 유망 구조 중에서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던 이곳인데 가스 석유가 아예 없다 이렇게 결론이 나온 거죠.
네. 음. 네.
예, 애초에 시추하기 전에 예상하기로는 가스 포화도가 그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예. 음. 네.
그런데 시추한 결과 보니까 실질적인 가스는 그 영 퍼센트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생물 기원 가스라고 해서 이것은 이제 그 생물이 썩으면서 발생한 가스니까 석유, 우리가 쓰는 가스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것만 육 퍼센트 정도 나왔다 이렇게 됐거든요.
예. 어, 예, 예, 예. 전혀 쓸 수 없는 무가치한 가스만 육 퍼센트가 나왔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없다 이렇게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아예 없다.
예, 예, 그렇습니다.
빵이다, 빵. 영 퍼센트다.
예.
하, 여기에 일단 돈을 얼마를 쓴 겁니까?
아, 참. <laughs>
천이백억 원이요?
그렇죠. 천이백억을 썼죠.
와.
그리고 이 사업 관련해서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이것이 윤석열 정권, 윤석열 대통령 국정브리핑 일 호 아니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최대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또 윤석열이 계엄을 비상계엄 선포하면서 그 이유 중에 하나로 대왕고래 예산을 전액 삭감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라고 했던 이, 어, 사안이거든요.
예. 네. 예. 네. 네. 음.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예산 천이백억만 낭비하고 아무것도 결과가 없는 정말 국민을 상대로 사기극을 벌인 결과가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음. 당시에 그 뭐 삼성전자 시총의 몇 배라고 했었죠?
다섯 배라고 했죠.
다섯 배.
그것은 그 당시 안덕근 그 산업통상부 장관이 어, 직접 시가총액이 삼성전자의 다섯 배에 이른 정도로 매우 그 엄청난 매장량을 가지고 있다.
예. 예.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정말 국민들을 한편으로는 현혹다고 기대를 또 갖게 하기도 했고, 근데 그 과정에서 검증을 하다 보니까 이것이 정말 그 실체가 있는 것이냐 이런 이제 우려가 계속 제기가 됐었죠.
예. 음. 네. 음. 네, 네. 예, 그리고 에너지가 이제는 재생에너지 쪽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그럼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십일 차 정기본상의 계획을 봐도 그 석, 이 천연가스 쪽은 이천삼십 년을 정점으로 급격하게 주는 걸로 돼 있어요.
예. 네. 네. 음.
그런데 현재 상태로 추가로 만약에 시추를 하든 뭐라든 개발을 한다 그래도 이천삼십오 년 아무리 빨라도 그리고 좀 길어지면 이천사십 년 정도 돼야 개발이 본격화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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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시점은 세계적으로 석유가스의 발전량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다고 하면 경제성이 확보되기 어려울 거다.
음.
이런 것들이 상당수 전문가들이 현재 지적이기 때문에 이 석유공사가 현재 자본 잠식 상태이다 보니까 석유공사의 에, 생존을 위해서 무리하게 이런 사업이 진행되는 측면이 있어서 그것은 우리가 정확하게 좀 검증하고 어, 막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음흠. 예. 음흠. 네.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공식 실패를 선언했는데 프로젝트 담당자가 성과급을 받은 사실이 알려져 논란입니다. 그런데 저희 제이티비씨가 회의록을 입수해봤더니 석유공사 측은 마치 실패를 예견이라도 한 듯 정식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출구 전략부터 짰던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박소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일월 말 열린 한국석유공사 이사회 회의록입니다. 동해 심해 탐사 권리인 조강권을 다시 설정할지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한 참석자는 석유공사 측에 급하게 조강권을 재설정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고 묻습니다. 대왕고래 시추가 시작된 건 이보다 한 달 전인 지난해 십이월 말, 시추 결과도 안 나왔는데 서둘러 해외 자본을 유치하려는 이유가 뭐냐는 겁니다. 그러자 석유공사 A씨는 탐사 시추 한 공이 실패한다고 해서 다음 시추공에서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다며 질문과 다른 답변을 합니다. 이 참석자는 재차 정치적 논란이 있는 상태에서 시작됐는데 섣부르게 해외 기업 투자 유치를 해서 지분이 넘어가면 국민적 정서가 못 받아들인다고 묻습니다. 이번에는 김동석 석유공사 사장이 시추 결과와 상관없이 일단 광권을 분할해놓고 협상 기간 동안 우리의 이익을 극대화하면 된다며 거듭니다. 이를 두고 이미 올해 초 내부적으로 실패를 예견한 석유공사가 대왕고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해외 투자를 서둘러 유치하려 했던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대박이라고 호언장담을 하다 보니까 이사들이 충분한 논의를 하지 못하고 졸속으로 조강권을 나누는 출구 전략을 취한 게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를 사실상 진두지휘했던 A씨는 지난해 삼백 퍼센트가 넘는 성과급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동해가스전은 이번에 처음 시추를 해본 게 아니잖아요. 수십 년 동안 했어요. 그러다가 세계 굴지의 자원탐사 업체가 경제성이 없다라고 과학적으로 검증을 하고 떠난 걸 듣도 보지도 못한 가정집에 사무실 둔 어떤 회사의 한 사람이 와갖고 이게 수천조 얘기를 하면서 대통령이 발표를 했는데, 이번 대왕고래하고요, 우리가 실패했던 부산 엑스포하고 구조가 똑같습니다. 그때 부산 엑스포 마치 우리가 역전해서 따낼 수 있는 것처럼 수천억 원의 예산을 쏟아붓는 동안 당시 산업부 장관은 이거 안 될 거 뻔히 알면서 자기 일기장에다가 자기 속으로 반대했다는 내용을 비망록을 적고 있었어요.
예.
이 구조가 똑같아요. 이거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죠. 안 될 걸 뻔히 주무부서 장관들은 알고 있는데 대국민에게는 사기를 치고, 이걸 그냥 넘어갈 수도 없는 문제고, 이게 이럴 수도 있다. 국가 운영 이런 나라는 없어요. 이렇게 국가 운영하는 나라는.
사기꾼들하고 같이 해먹는 거예요. 석유공사. 예, 이 공기업에 다니는 자들 정말 악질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공기업을 통제해야 되는 산자부도 똑같은 놈들이다. 이게 똑같은 놈. 그래서 공무원은 삼류예요. 삼류, 사류. 네. 이재명 정부는 이거 공무원 개혁 정말 해야 됩니다. 공기업 개혁해야 됩니다. 이 자들은 국민 세금 예산을 빼먹는 거를 아 그냥 공기 마시듯이 합니다. 그때도 그때도 산자부 에너지 담당 차관이 이 차관이에요. 이 차관이 나와가지고 아무 문제 없다, 합법적이다, 그 헛소리들 하고, 그거 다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 예, 재경행시 출신들입니다. 뭐 저도 잘 아는 어, 후배들이기도 하고, 예, 뭐 한심한 인간들 제가 뭐 어, 더 이상 어, 다루고 싶지 않고 다 그냥 총체적으로 어, 썩어 빠졌으니까. 예, 그래서 밀턴 프리드만이 제임스 부캐넌 교수가 그 노벨 경제학상 받은 그런 논문들에서 이러한 썩어 빠진 어, 공무원, 어, 고위공무원들, 정치꾼들, 어, 이런 자들의 결탁하는 또 시민단체, 예, 또는 의용 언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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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들을 쳐부셔야 된다. 이것들은 공익을 떠들지만, 입으로는 공익을 떠들지만 결국은 지 사익을 해먹는 그게 목표인 자들이다.